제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굴러 들어온 죽음.
굴러 들어온 죽음.
네. 이 이야기의 주인공 선생님 누구신가요?
명화당 선생님.
바닷가에 가거나 등산하면 그 기념이라고 돌 주워 오시는 분들 있으시죠?
네.
오늘은 무심코 주워온 돌 때문에 큰 화를 입게 된 집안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. 하루는 30대 중반의 여자가 왔는데 얼굴에 핏기가 하나 없이 백지창처럼 하얗고 눈에 초점도 없이 텅 비어 있는 거예요. 여자는 손가락 끝을 불안하게 뜯으면서
네.
어머 어머.
힘없는 목소리로 선생님, 저희 엄마가 너무 아파요. 어떡하죠? 하는데 이 여자의 혼도 이미 반쯤 빠져나간 것 같더라고요.
아, 넋이 나갔구나.
그 순간 검은 손이 여자의 목덜미를 꽉 잡는 게 보이는데 어두운 죽음의 기운이 이 집안을 덮고 있는 게 느껴졌어요. 집안에 최근 돌아가신 분 있죠? 물어보니까 여자가 화들짝 놀라면서 사실은 본인 아버지가 몇 달 전에 돌아가셨대요.
어쩌면.
그러면서 돌 하나를 집에 들이고 나서부터 이상한 일이 생겼다는 거예요. 여자의 아버지는 생전에 돌 모으는 게 취미였대요. 색이 곱거나 무늬가 특이한 돌만 보면 그냥 못 지나쳐서 마당 화단에서부터 방 안의 벽장까지 가득 채웠었다고 하더라고요.
야.
와.
그러다 어느 날 등산을 하고 내려오는 중에 봤다면서 오래되어 보이지만 유난히 반질반질하고 판판한 돌 하나를 들고 오셨대요. 왜 어르신들 보면 그 돌 위에 나물도 말리고 뭐 빨래도 빨고 막 하시잖아요.
맞아요. 맞아요.
여자의 아버지도 그 돌을 마당에 놓고 고추를 말리곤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돌을 가져온 지 얼마 안 돼서 아버지가 급성 심근경색으로 쓰러지신 거예요.
어머, 너무 갑자기.
간신히 위기를 넘겼지만 그날 이후로 눈에 띄게 사람이 달라졌는데 얼굴은 누렇게 떠가지고 숨 쉴 때마다 소리만 내고 말도 거의 못했대요. 이대로라면 곧 떠나실 것 같았다고 하더라고요. 이상한 건 누가 있는 것도 아닌데 손가락으로 창가를 계속 가리켰다는 거예요.
어머, 뭐가 보였나?
눈을 부릅뜨고 정확히 같은 위치만 계속 쳐다보면서 뒤틀린 듯한 괴상한 소리로 으, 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걸 지켜본 엄마가 저승사자 본 거 아니냐 하더니 손가락으로 가리켰던 창가 쪽을 향해 제발 지금 데려가지 마세요. 일주일만이라도 시간을 주세요 하고 기도했대요. 그런데 기도를 올린 지 정확히 딱 일주일이 지난 날 아버지가 숨을 거두셨다고 하더라고요. 하지만 장례를 마치고 나니 이번엔 엄마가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.
아.
늘 건강했던 엄마가 제대로 밥을 못 넘기시고 또 밤마다 두통을 호소하면서 누군가가 자신을 부른다고 울면서 귀를 막으셨대요.
아이고, 어떡해.
그러다 한 번은 잠자다 말곤 맨발로 마당에 나가서는 돌 앞에서 계속 절을 하고 계시더래요.
아, 뭐가 이상하다 지금.
흙바닥에 무릎이 짓이겨져서 피가 나는데도 절을 하길래 여자가 왜 그러냐고 말렸더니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 이 말만 하셨다고 해요. 그리고 다음 날에 아무런 기억도 못 하셨다는 거예요.
와, 와, 뭐가 쉬었나?
뭐야? 뭐지?
엄마도 아버지 따라 곧 돌아가실 것 같다고 펑펑 울더라고요. 그 순간 화경으로 안개가 자욱하게 낀 마당 한가운데 돌이 놓여 있더라고요.
돌이 문제야.
저 아버지가 더 주워온 거잖아요.
돌이 문제예요.
근데 돌 주변에 3m 정도 되어 보이는 검은 형체가 우두커니 서 있어요. 딱 보니 저승사자더라고요. 제가 여자에게 그 돌은 그냥 돌이 아니에요.
그건 뭐 어떤 돌?
왜 묘비석을 가져왔어? 라고 호통을 쳤어요.
아, 묘비석.
묘비석이었어?
묘비는 망자가 머무르거나 돌아올 곳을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데 죽은 사람을 애먼 곳으로 안내하니 저승사자가 노에서 집에 따라온 거였어요.
와, 어떡해.
그 말에 여자는 바들바들 떨면서 직접 집에 가서 해결해달라고 사정사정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약속을 잡고 저승사자를 물리는 굿을 준비해서 그 집으로 갔어요. 마당 한가운데 돌이 놓여 있는데 무겁고 안 좋은 기운이 감돌더라고요. 돌을 자세히 보니 흐릿하게 작은 글씨가 써 있는데 역시나 비석이었던 거예요.
네네.
그 묘비석이었고.
아우, 그러니까 어떡해.
저는 얼른 굿을 진행해 눈앞에서 보이는 것만 봐서 탈이 났으니 가엽게 여겨서 부디 화를 가라앉히시고 남은 가족들을 용서해 주세요 하고 정성스레 부탁을 드렸어요. 그랬더니 어두운 기운들이 사라지더라고요. 몇 달이 지난 후 여자가 감사하다고 맛있는 걸 잔뜩 사서 법당에 인사를 왔어요. 근데 전과는 진짜 다르게 뭔가 사람의 생기가 돋아났더라고. 또 어머니도 괜찮아지셔서 함께 일상을 잘 보낸다고 그래요.
다행이다.